그치, 흔하게 있는 일이 아니니까.
근데 이제 제가 그 전달 응급실 돌아서 이렇게 살짝 살짝 보는데, 아, 이거는 꼬매야 돼, 상처야. 아니면 지지거나.
귀를 지지면 안 되지. 꼼꼼해야지 그래도.
그러니까 지지면 연골 죽어요.
우리는 닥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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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프렌즈.
안녕하세요,
안녕하세요,
안녕하세요, 닥터
닥터프렌즈입니다.
닥터프렌즈입니다.
프렌즈입니다. 네.
닥터프렌즈 인스타그램이 있는데 이런저런 이유로 뭐 아주 관리가 잘 됐다고 보기는 어렵죠, 사실.
예. 관리가 잘 안 됐죠.
그래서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인스타툰이라는 게 요새 엄청나죠. 저도 그 중에 하나를 팔로우하고 있는 것도 있는데,
저도 몇 개 보고 있어요.
저도.
그래서 우리도 한번 해볼까? 두둥 두둥. 6월부터 시작을 합니다. 두둥. 와.
아무래도 이렇게 영상으로만 하기 좀 어려운 것들도 있고, 캐릭터가 나와서 이야기하면 우리가 말하는 것보다 조금 이제 다른 어떤 느낌이 되지 않을까.
받아들이기 더 좋을 수도 있고, 예.
그렇죠.
그래서 아주 많은 아이디어를 주시면 우리가 더 반영을 할 텐데요. 지금은 닥프의 영상에 있던 것들도 저희가 한번 이렇게 다시 리메이크 해가지고 하는 것도 있고, 아주 이제 인스타 오리지널로 우리가 이제 스토리를 이야기해가지고 작가님이 만들어주시는 이야기도 있을 거고, 또 헬프님들과 우리와의 어떤 이런 이벤트나 이슈 이런 것들도 또 재미난 이야기가 되면은 그것도 작가님께
맞아요.
아, 그것도 있을 수 있죠.
해가지고 이렇게 할 수가 있고, 또 어떤 것들이 있을 수 있죠?
지금 본인이 아이디어
다 얘기해
아이디어가 없어요.
다 내고 지금.
아이디어가 없어요. 이렇게. 그래서 헬프님들 도와주시면은 인스타툰을 같이 만들어가면은 더 재밌지 않을까.
맞아요. 저희가 일주일에 3번씩 영상이 올라가는데 이제 10분 남짓의 영상을 매번 쭉 다 보는 게 사실 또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예.
네.
그래도 저희가 어떤 그동안 영상들이 쌓이면서 굉장히 유익하고 도움이 됐다라는 헬프님들의 반응도 있어서 기존 영상을 많이 못 보셨던 헬프님들, 새로 들어오셨던 헬프님들도 인스타툰을 보면서 영상들도 한번 보시고, 그리고 인스타툰은 다른 데 이렇게 보여주기가 또 쉬우니까.
그렇죠, 그렇죠.
저희가 프로토타입으로 보여드릴게요.
이게 뭐 유익한 내용만 있는 건 아니고 본인이 광고된 게 유익하진 않은데
광고 비자림 이야기 가져왔어.
이 안경 쓴 게 저고요. 누가 우창윤이죠?
머리가 위로 올라간 게 우창윤인 것 같고 옆에
잘생긴 사람, 눈이 더 크네.
잘생긴 사람.
머리가 긴 사람이 아마 저거 아닐까.
그렇네요. 근데 지금 약간 비슷하기도 하고요.
저 약간 불만인 게 있어요.
네.
제가 어깨가 좀 더 넓고 키가 커야 되는데.
하지만 숱을 많이 그려주셨잖아요.
아, 좋아요.
둘 중에 하나를 포기하신다면 어깨랑 숱.
엄청난 보정을 했잖아요, 지금.
이대로 갑시다.
예.
만족합니다, 작가님.
대학병원 방고 인턴, 저희 영상에 올라간 걸 이제 작가님이 이렇게 인스타를 해줬는데요.
머릿속 진짜 많게 그려주시네. 아, 진짜로?
지저분했어요. 막 그 대학병원 인턴 때 막 산부인과 인턴이어서 엄청 바쁘게 막 하는데 오프가 나오. 연락이 왔어. 친구가 나올 수 있으면 나와라. 즐거운 자랄 가능성이 크다.
아, 진승이 또 두근두근.
또 두근두근 하겠네.
원래 이 덥수룩한 머리 그대로 나가려다가
환승연애 하러 가야지. <laughs>
어? 그래? 보통 미용실 간 것도 아니고 좋은 미용실.
아, 동네 소문난 데들 있죠.
또 자주 가는 거 아니니까.
조금 더 가면 성신여대. 여대 근처 미용실은 있죠.
뭔가 그런 환상이 있지. 실력이 있을 거다.
있죠. 그리고 발음도 하기 힘든 미용실이야.
섬세할 것 같아.
불어 같은 느낌.
주대목 미용실 뭐.
뭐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
<laughs>
그래서 거기에 들어갔어. 근데 이제 미용 가운을 이렇게 앞으로 입으려고 했지만 뒤로 잘.
그치. 아, 또 인턴 때문에 맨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뭐 가운 가지고 들어오자마자 이러면 그 사람도 당황하겠다.
그렇죠. 인턴 때는 이렇게 하죠. 당황하지.
의사의 직업병 영상에 보면 또 이런 게 있습니다. 기분 너무 좋았어요. 막 이렇게 머리를 자르면 멋있어지지 않을까?
근데 원래 이렇게 외출하려고 하면 또
이쪽을 자르자마자 싹둑 윙 밀고 싹둑한 거야.
진짜 시작하자마자
이쪽만 밀었는데.
와, 진짜 싹둑했어.
나는 그런 게 가능한지 모르겠네.
그분들 진짜 당황했겠다.
진짜 엄청 둘 다 놀라지.
왜 이렇게 귀엽게 그려줬어? 이런 표정 아니었을 것 같은데?
그러니까 이런 표정 아니었을 것 같은데. 하원이도 이제 슬슬 이런 느낌 없는데.
더 약간 분노한 표정일 것 같은데?
근데 진짜 이렇게 아 괜찮습니다 하고 있었어요. 막 난리 났지 미용실은 막.
난리 나지.
그치, 흔하게 있는 일이 아니니까.
근데 이제 제가 그 전달 응급실 돌아서 이렇게 살짝 살짝 보는데 아 이거는 꼬매야 돼 상처야. 아니면 지지거나.
귀를 지지면 안 되지. 꼼꼼해야지 그래도.
그러니까 지지면 연골 죽어요. 두둥.
바로 응급실을 갔죠.
5번을 꿰맸구나.
근데 그 상태에서 커트를 맞췄어?
왜 그러냐면 여기만 잘랐는데 off가 막 자주 나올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.
약간 매드맥스 느낌 나겠구나.
아, 여기만 잘랐는데 여기가 이래. 차라리 뭐 퓨리오사 같으면 모르겠는데 약간 되게 이상하잖아요. 그래서 그냥 이쪽을 참고 잘랐고, 이렇게 나이가 많으신 선생님은 아니셨고, 이제 이런 분들이 사실 상대는 안 해주시죠. 사실 응급실.
야, 그치. 이 정도로 왔는 인턴인데 게다가.
와, 근데 저는 그 성형외과 선생님이 꼬매주셨는데 이렇게 앞으로 흉이 진다? 그러면 성형외과 가야 된다 생각해요.
그래, 달라. 기법이 달라.
달라. 뭐 실도 되게 얇은 거 쓰시고 3년차 선생님이셨나?
얇아 얇아.
인턴이야 고생했다 그러고 딱 가셨어.
멋있게.
사실 고생은 자기가 했지만.
마취 안 해가지고.
마취는 했지.
<laughs>
5번 따끔하다. 너 뭐 마취가 더 아파. 거짓말이야.
거짓말이야. 무조건 거짓말이야.
<laughs> 마취가 덜 아파.
근데 뭐 학교 선배니까 이름 성함은 알았는데 그 선생님 아직도 성함이 기억이 나요. 얼마 전에 저희 어머니 친구분이 안검하수인가 쌍꺼풀인가를 어머니 친구분이 수술을 받으셨대요. 우리 엄마는 뭐 다 고대라 그러면 다 아는 줄 아셔서 항상 어디 갔을 때 의사가 고대더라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어요. 그분이 또 너무 친절하고 여자 선생님인데 잘하시고 너무 감쪽같이 잘해주셨다. 그분 아니? 그랬을 때 딱 오!
그분이
나 귀 꼬매준 선생님! 그랬더니 여기 여기.
어디 거 맸냐? 한번 봐보자.
잘 모르겠어.
오, 진짜 모르겠는데? 전혀 모르겠다. 야.
근데 이거는 약간 defect가 있어. 보면 잘려 나갔으니까.
와,
그러니까 피가 나니까. 그래서 꼬맬 수밖에 없었던. 그냥 베인 게 아니라 살점이 여기 이렇게 보였으니까.
<laughs> 진짜 충격이겠다, 씨.
그러니까 베었으면 어떻게 하면은.
야, 디아블로네, 디아블로.
그래서 이틀에 한 번씩 소독 동냥을 하면서 다녔고, 그때 친구들한테 되게 고맙고 잘 이렇게 싹 예쁘게 해준 애가 있고 이렇게 고우처럼 해준 애도 있고
아, 그치, 그치. 그치. 우리가 해주지 않았지만 우리가 해줬다 생각을 하고 있네.
고우처럼.
되게 다양했는데 확실하게 얇게 잘해준 애들은 그 붕대를 잘 감아준 애들은 surgery 쪽으로 진짜 많이 갔어요. 이비인후과나?
그거를 하면서 약간 이렇게 희열 느끼는 사람들 있거든.
잘 딱 이쁘게 딱 되면은
저는 주로 이제 내과 친구들이랑 많이 친했는데 내과 애들이 이렇게 많이 해줘요. <laughs>
피가 나면 안 되니까. 혹시 이게 피가 자꾸 계속 나면 드레싱 갈아줘야 되거든.
내가 좀 덤벙덤벙해.
<laughs> 무슨 소리 하는 거야. 효율적으로 하는 거지.
병동 가면 day, evening, night 이제 간호사 선생님들이 물어봐요.
이러고 가면 진짜 물어보지. 귀를 잘랐나?
오.
그리고 막 환자들, 환자 보호자분들, 간병인분들이
궁금하지. 그 상태를 일을 하고 있는데 이 사람한테 무슨 사연이 있는 걸까?
계속 물어보고, 평소에 과묵하신 교수님도 이렇게 둘만 있으니까 인턴 쌤 귀가 왜 그러나 막 신선이다라고 소문나신 분도 있거든요. 수염도 약간 이렇게 신선같이, 눈썹도 신선같이 말을 했더니 이제 제가 미용실에서 차였습니다. 그때 교수님이 진짜 빵 터지죠.
<laughs> 아, 그것 때문에 틱도 못 하셨네.
그랬던 기억이 나고, 그 이후에도 이제 귀를 자를 때,
귀를 자를 때?
<laughs> 트라우마가 있네.
귀 자르러 가?
미용을 할 때 약간 한 그래도 6개월 정도는 귀를 이렇게 접고 좀 해달라고. 이런 내용들의 인스타 툰이고요. 저희가 이제 닥프 인스타그램이 뭐 사진 그리고 뭐 이벤트 정도로 이용이 됐던 것 같은데, 맞아요.
맞아, 이벤트는 저희가 많이 진행을 하니까 들어오시면은 저희가 나눠드릴 수 있는 거 정말 많이 나눠드리도록 할게요.
저희가 이제 영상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헬프님들이 이 영상 인스타툰으로 만들어주세요. 아니면 영상은 아니더라도 이런 내용들 좀 알고 싶어요. 썰도 좋고 아니면 뭐 의학적인 내용도 좋고, 그래서 댓글로 좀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지금 바로 닥터프렌즈 인스타그램에 가서 팔로잉도 해주시고 좋아요도 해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면 인스타툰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주시는 작가님한테도 많이 힘이 될 것 같아요. 한 일주일에 한 번씩으로 저희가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